운동해 최상의 컨디션 위해 손목 발목 관절 앞뒤로 흔들어 운동해 최상의 컨디션 위해 오늘 하루도 운동해. 나이가 먹었나 기력이 딸리네. 왜 이리 힘드냐. 체력도 부족해 운동 부족인가. 필요한 건 최상의 컨디션. 운동해 최상의 컨디션 위해 손목 발목 관절 앞뒤로 흔들어 운동해 최상의 컨디션 위해 오늘 하루도 운동해. 운동해 최상의 컨디션 위해 손목 발목 관절 앞뒤로 흔들어 운동해 최상의 컨디션 위해 오늘 하루도 운동해. 오늘 하루도 운동해.
1. 장 튼튼 호흡. 하나. 손바닥을 사용하여 복부를 가볍게 두드립니다. 둘. 짧고 굵게 후 소리를 내며 내뱉습니다. 2. 손목, 발목 관절 운동. 하나. 양손 양발을 앞으로 뻗습니다. 둘. 손끝 발끝을 위로 아래로 번갈아 움직입니다. 셋. 손과 발 관절 주위에 있는 근육을 자극합니다. 3. 다리 어깨 펴기 운동. 하나. 양손 앞으로 뻗으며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둘. 무릎을 양손으로 누르며 근육의 긴장감을 전달합니다. 셋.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4. 다리 구르기 및 마음 열기. 하나. 의자에 앉아 파이팅 자세를 취하고 구르기를 시작합니다. 둘. 크게 가슴을 열고 끌어안듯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5. 앉아 걷기, 서서 걷기. 하나. 특별한 준비가 필요치 않으며 언제 어디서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둘. 무릎 관절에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6. 한쪽 다리 운동. 하나. 의자 또는 두 팔로 체중을 지지할 수 있는 물건을 잡습니다. 둘. 한쪽 다리를 바깥으로 밀어주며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합니다. 셋. 빠른 속도보다는 천천히 호흡하며 움직입니다.
7. 몸통 운동. 하나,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립니다. 둘, 한쪽 손으로 체중을 지지할 수 있는 물건을 잡고, 셋, 반대쪽 손을 길게 뻗어 몸을 기울입니다. 8. 뒤꿈치 들기 운동. 하나, 의자 또는 두 팔로 체중을 지지할 수 있는 물건을 잡습니다. 둘, 발을 바닥에 붙인 채 상체를 위로 끌어올리듯 동작을 합니다. 셋, 종아리가 당길 정도로 강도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9. 다리 운동. 하나, 의자 또는 두 팔로 체중을 지지할 수 있는 물건을 잡습니다. 둘, 다리 넓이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세요. 셋, 엉덩이를 뒤로 빼며 앉았다 일어납니다.
운동은 매일 규칙적으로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내 몸에 좋은 운동, 건강한 내일의 약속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함께 오늘 하루도 운동하세요.